신세계 배관용접학원 한큐에 하는 토치 변형. 토치 변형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첫째, 세라믹 역방향으로 위빙. 여섯 시구간 역방향 위빙을 하게 되면 몸이 편하겠죠. 둘째, 옆으로 위빙하는 방법이 있어요. 일명 옆치기. 이 방법은 대형관 용접할 때 많이 해요. 셋째, 정방향 위빙. 초보자들이 용접을 처음 배울 때 정방향 위빙으로 시작하면 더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어요. 강추! 넷째, 옆으로 위빙의 반대 방향 위빙. 위빙할 때 장애물에 손이 걸리면 사용하죠. 자, 본원의 교육생 시범 영상 한번 볼까요? 토치를 거꾸로 잡고 역위빙으로 시작하는 거 보이죠? 역위빙으로 시작해서 옆으로 위빙, 정방향까지 토치를 자유자재로 사용하죠. 그럼 장애물 때문에 위빙이 되지 않을 때 어떡하죠? 이런, 옆으로도 위빙이 안 되네요. 이럴 땐 네 번째 위빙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장애물을 피할 수도 있고 그리기 용접보다 비드도 예쁘게 낼 수 있겠죠. 처음 해본 토치 변형인데 결과물이 괜찮네요. 물론 제 마음에는 들지 않습니다. 이렇듯 용접사라면 토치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처음 연습하는 초보자들을 위한 연습하실 때 팁은 토치를 움직이려는 쪽에 칠의 힘을 주고 반대 방향에 삼의 힘을 주면 자연스럽게 돌아갈 겁니다. 이상 용접을 해보지 않았던 영업사원을 용접사로 만드는 신세계 배관 용접학원 교육과정의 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